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헌입니다. 여기는 창녕지역에 논마늘 밭에 나와 있는데 논마늘 심은 재배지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이중 겨울 부직포를 덮어서 마늘을 안정화시켜 놨습니다. 지금 보면 이중 부직포를 덮어서 한번 걷어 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걷어보고 다시는 설치를 해드려야 되는데 이렇게 보면 마늘이 싱싱합니다. 잎이 훨씬 적게 마르고 여기에서는 잎이 벌써 봄의 준비를 하는 형태가 나옵니다. 약간 안으로 꼬이는 거죠. 이렇게 하트 형태로 요게 잎이. 그래서 부직포 덮어놓은 거는 벌써 잠이 깨는 듯한 형태를 한다. 그래서 여기 벌써 자라고 있다는 거죠, 속잎이. 그리고 하엽이 적게 말라지고 있기 때문에 생육에 봄에 힘이 강하다. 그래서 이렇게 된 마늘은 봄에 비료를 참 잘 받아 먹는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렇게 보면 살짝 솟아올랐다. 요놈이 살짝 솟아올랐다. 그리고 마디가 요렇게 살짝 늘어진다는 거예요. 마디가. 그리고 지금 현재의 비료량이라든지 생육 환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중을 했을 때는 우리가 그 마늘이 종구를 적게 심어도 큰 관계 없습니다. 겨울이 많이 크기 때문에. 수분은 35에서 45%가 좋은데 수분은 35%. 이 시가 지금 1.14, 온도 영상 6도 4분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보면 이 마늘은 봄 잠이 깨서 자라는 살짝 그 행동이 나옵니다. 요런 잎이 진해지고 자란다는 거죠. 그러면 요 마디가 굳었다가 풀리는 형태, 굳었다가 겨울에 추웠다가 굳었다가 풀리는 형태. 그래서 이중 부직포로 덮은 마늘들은 지금 잠 깨서 자란다. 그 잠 깨서 자라면 잎이 눌려져 있기 때문에 이중을 벗기 전까지는 병이 안 옵니다. 무름병이. 잎이 이렇게 눌려져 있기 때문에 여백이 맺어서 요 안으로 잘 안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나오면 이렇게 휘어지기 때문에 여백이 안으로 안 들어가기 때문에 무름병 안 오나, 비료량이 적을 때는 빨리 먹어버리기 때문에 봄에서 그러면 비료량이 떨어지면 여백이 타고 들어가서 비료 작을 때 무름병이 많이 와서 내려앉아 버립니다. 그래서 병이 많이 오기 때문에 이중을 안 덮는 농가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중이 덮었을 때는 벗기기 전에 흙골에다가 비료를 충분히 줘서 이 씨값을 올려야 됩니다. 그리고 눈이 올 때는 부직포 위에, 눈이 온 상태에서는 부직포 위에 요소 비료를 뿌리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료 줘서 이 씨값을 정확하게 올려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중 벗기는 순간에 무름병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면 여기 보면 잎재가 약간 분홍 핑크빛으로 납니다. 여기 살균제를 했다는 거죠. 마늘은 그렇게 많이 병의 원인이 주가 되는 병 원인이 여기에서 이파리에서 맺은 물방울이 병이 되는 거지 다른 원인이 없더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봄 장깨우 중에 비료를 만들어야 된다. 요 잎을 보면 약간 휘어졌다, 안으로. 그럼 봄 장깨우 자란다는 거죠. 요 잎이 요리 안으로 휘어졌다. 그럼 요 잎도 약간 하트로 만들고 있다. 자란다. 그리고 이런 마디가 늘어지고 있다. 마디가. 요 잎도 보면 자라 올라왔다는 거죠. 여기에 마디가 쪼글쪼글하다. 잎이. 이 쪼글쪼글한 거 겨울에 안 크고 있는 자리에서 이제 요만큼 자랐다는 거죠. 그리고 부직포 속에 있는 마늘들은 이중 덮은 마늘들은 봄 잠이 깼습니다. 벌써. 그래서 비료량이 아주 중요합니다. 겨울에 부직포를 덮었다고 생육이 좋은 거지 다수확을 한다고는 큰 보장을 못하는 게 비료를 많이 먹기 때문에 봄에 그 양의 비료를 줘야 되는데 비료를 안 줬을 때는 더 생산량이 감소한다는 거죠. 그래서 요 마디가 늘어지고 있다. 벌써 요 마디가 늘어진다. 그리고 요렇게 지금 벌써 행동이 요렇게 바뀌고 있습니다. 잎이 행동이 바뀐다. 요런 것도 안으로 행동이 요렇게 휘어지가 바뀌었습니다. 요런 잎이 하나가 하나 하나 바뀌어간다. 그래서 요런 행태, 요렇게 안으로 말리는 행태, 요런 행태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마늘의 이런 부직포 덮은 마늘들은 지금 이 씨값을 올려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위에 못 주기 때문에 흙골에 요소 비료를 주는 방법이 제일 좋다. 그럼 비가 오거나 골무를 대면 그 비료가 배에 들어간다. 그렇게 하는 게 제일 좋다. 그리고 지금은 부직포 속에서는 잠이 깼다는 걸 아시고 이 씨값을 충분히 비료를 주는 방법으로 감안해야 됩니다. 그래서 부직포 덮은 농가들이 제일 실패를 많이 하는 게 무름병이다. 남보다 더 빨리 비료를 먹기 때문에 비료가 부족해서 여백을 맺어서 요 끝에 맺은 물방울이 요 잎 속에 여기 타고 들어가서 병이 생깁니다. 무름병. 근데 작은 것들은 잘 안 생기는데 큰 것들이 내려앉아 버리죠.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리는 충분한 이식값을 유지해야 된다. 그리고 부직포를 다음에 벗기고 나면 엽면시비 골드그린이나 골드 칼라를 뿌려서 더 건강하게 해서 다수확을 해야 된다. 그렇게 또 한 말씀드리겠습니다. 창녕 지역에서 황금알농법 대표 마늘밭에서 현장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